일단 기본적으로 수험의 양을 줄일 수 있거든요. 같은 시간에 더 많이 볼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많이 보게 되면 당연히 잘 되는 게 수험이기 때문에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자, 성취를 하고 나면 진짜 많은 게 달라져요. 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이사 <laughs> 대의원인 홍대겸 변호사라고 합니다. 또 해커스 공무원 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또 유튜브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직업. <laughs> 네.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기존의 공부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실제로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한 궁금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직접 작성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시는 공부법이 공무원 시험에만 적용이 혹시 될까요?
공부법이라는 거는 특정 시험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공무원 시험이든 수능 시험이든 변호사 시험이든 온갖 자격증 시험 모든 수험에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잘 배워두시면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 결국 수험이라는 거는요, 합격과 불합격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합격을 위한 모든 행위를 해야 되고, 주어진 한정된 시간 안에 그걸 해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셔야죠. 이 공부법이 바로 그렇게 효율성을 담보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그건 따라하지 않은 겁니다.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수험의 양을 줄일 수 있거든요. 같은 시간에 더 많이 볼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많이 보게 되면 당연히 잘 되는 게 수험이기 때문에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지금 가져온 거는 헌법 교과서입니다. 저도 헌법 강사기도 해요. 칠 급 헌법 강사입니다. 공부는 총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일 단계는 먼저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자, 계획을 세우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 촬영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획은 역순으로 세운다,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럼 계획을 세웠다고 한다면 두 번째 단계는 기본 강의를 들으셔야죠. 자, 모든 강의의 기본 강의는 정말 필수입니다. 자, 기본 강의 듣고 있을 때 저희 공부법이 이때 활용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공부했어요. 기본 강의 듣고 밑줄이 그어져 있다. 자, 이거를 여러 번 보면 무조건 승리하는 싸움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준비해서요, 반으로 접고 또 이걸 또 반으로 또 접어요. 물론 여러분 경우에 따라서 세 번 접으셔도 되고요, 한 번만 접으셔도 됩니다. 그건 여러분 마음이고요. 자, 그러면 이 정도 칸이 나와요. 자, 그러면요, 이제 이걸 공부하면서 제가 주요 내용들을 쓰게 됩니다. 자, 헌법재판소는 구인이고 재판관만 대통령이 임명한다 라는 사실들을 쓸 거예요. 헌재, 구인 아주 짧게 쓰는 거예요. 재판관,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 대통령 임명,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써내는 겁니다. 이 정도만 쓰는 거예요. 이 한 줄을 이렇게 단어로만 이렇게 쓰는 이유는 이 책을 들고 다니면서 계속 이 문장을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해놓고요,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보는 겁니다. 휴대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핵심 내용들만 주로 쓰는 거예요. 보통 밑줄이라든지 중요한 내용만 써야 되고요. 여기에는 불필요한 내용들은 굳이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다 차면 한 장이 다 된다? 되게 뿌듯해요, 사실. 공부도 사실 중간중간에 뭔가 성취가 있어야지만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 채웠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계속 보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거를 과목마다 몇 개씩 만들어 놓고요. 헌법은 점심시간에, 민법은 자기 전에, 이런 식으로 시간들도 다 정해놨어요. 그러니까 더 재밌더라고요, 오히려. 또 클리어가 되면 이제 과목을 바꿔서 다른 시간대에 이런 걸 놓기도 하고, 이런 방법을 활용하면 되고요. 또 복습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육삼일 공부법이죠. 자, 육삼일 공부법은 시간을 무조건 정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타이머를 정했어요. 타이머 딱 한 시간 해놓으면요, 육십 분 동안 제가 공부할 범위, 예를 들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그러면 어떻게든 이 육십 분 안에 보려고 합니다. 자, 막 보다 보면요, 어느 순간 뭐 이십 분, 삼십 분 남아있을 거예요. 십 분이 남아있다? 다 못 봤는데? 그러면 그때부터 달리는 거죠. 어떻게든 이건 나와의 약속이야. 그래서 이것만 보는 거예요. 아, 맞아, 이게 이거지? 그러다 보면 중요한 것만 볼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정해졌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게 끝났다. 그러면 다시 이제는 삼십 분을 설정합니다. 삼십 분 설정해서 시작해요. 그러면 똑같은 걸 또 보는 거죠. 자, 아까 분명 봤기 때문에 바로 본 걸 또 보면 당연히 기억을 잘하죠. 그때는 좀 더 수월하게 읽힙니다. 삼십 분이면요, 일 회독이 충분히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끝내도 너무 잘한 거지만 저는 욕심을 더 냈어요. 이제 십 분을 딱 설정합니다. 그럼 이제는 너무너무 수월해져요. 그래서 십 분 안에도 일 회독이 됩니다. 그러면 자신감이 생겨요. 어? 십 분이면 이게 일 회독이 되네? 오, 그럼 이 책을 이만큼 안에 볼 수 있겠네? 라는 그게 뭔가 내가 측정이 되는 순간부터 되게 안정감이 생깁니다. 자신감도 생기고요. 자, 수험은 굉장히 힘든 싸움이지만 결국 이런 소소한 성취들을 통해서 결국 이겨내야 되는 거거든요. 삼 회독을 하면 결국 아, 나 삼 회독했다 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미 심리적으로 굉장히 자신감들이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바로 육삼일 공법입니다. 복습할 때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강의를 들어갔다, 뭐 시간이 한 십 분 남았다, 저는 분명 십 분 안에 일 회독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집중해서 딱 중요한 거 위주로 착착착 넘기면서 보는 겁니다. 짜투리 시간 십 분을 통해서 결국 또 한 번 일 회독이 되는 거예요. 결국요, 많이 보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기 위한 방법으로 육삼일 방법을 꼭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 삼 단계는 이제 기출문제는 푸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푸는 거는 문제풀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게 아니에요. 기출문제는 풀면서 다시 한번 내가 분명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내가 잘 기억이 안 나는 것들을 확인하는 겁니다. 푼다는 개념이 아니라 교과서를 다시 정리한다는 개념이에요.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어, 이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뭐지? 라고 해서 다 찾아봐. 아, 책이 여기 나왔었네. 아, 이런 거를 나중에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또 별표를 치고 형광펜을 또 치는 겁니다. 아, 내가 이거 알았었는데 까먹었다. 그럼 내용이 좀 추가가 되겠죠. 자, 이런 거를 정리하는 게 기출 강의고요. 또 다시 한번 책이 재정리가 되는 거죠. 그럼 이 과정에서도 복습은 똑같습니다. 분명 그때는 내가 주목하지 않았던 것들, 이런 것들도 좀 추가를 해놓으시고요. 다시 에이포 공부법을 활용해서 또 자료를 만들어 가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걸 계속 반복하는 거죠. 사 단계는요, 빠르게 회독을 하는 단계죠. 이제 시험 막판까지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우리가 분명 계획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가이드가 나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일 회독을 하는 거죠. 쫙 천천히 하나씩 착착착 넘기면서 내가 기출 때 체크했던 건데 내가 못 풀었다, 이렇게 별표되어 있는 거, 그런 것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시기도 하고요. 그때 분명 기출을 보면서 틀렸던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제가 디테일 가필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면서 아, 맞아, 이런 거였지 하면서 넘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회독을 하면서요, 이 회독이 여러 번 되면 그 시험은 정말 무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단계 오 단계입니다. 오 단계는 시험장 들어가기 직전 단계입니다. 이 책을 들고 들어갈 수 없죠. 다시 한번 에이포를 새롭게 꺼냈습니다. 제가 아는 거는 그냥 과감하게 넘겨서 어, 당연히 알지, 당연히 위헌이지, 합헌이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하다가 제가 모르는 것도 있어요. 제가 여기 체크를 해놨는데 짠! 암기사항들. 이런 거는 한 번에 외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덱스도 해놓은 거고요. 정리해서 여기다 적어놔요. 그 다음에 또 해독하다가 내가 모르는 거, 아 맞아 이거 맞아 잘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적어. 이런 것만 적어내면 그것도 에이포가 한 두 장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시험장에는 저는 요걸 들고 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 요것만 보면 돼요. 왜냐하면 내가 이 책에서 모르는 부분이니까. 그 이것만 계속 수회독을 하면 완전 무결해지는 거지. 시험장 가면 웬만한 쟁점들이 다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단계별로 이런 공부법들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수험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요약을 하자면 일 단계 계획을 세워라. 역순으로. 이 단계 기본 강의를 들을 때 복습할 때 이런 공부법을 활용해라. 삼 단계는요, 기출문제 풀이 단계인데 이때 기출문제를 풀면서 내가 놓쳤던 쟁점, 이 책에서 체크가 안 된 쟁점들을 다시 한번 재정리해라. 이때도 역시 공부법을 활용해라. 그리고 사 단계는 이미 정리가 끝난 책을 여러 번 돌려서 회독을 해라. 자, 오 단계는 시험장 들어갈 때는 그 중에서도 내가 모르는 게 있다면 그것만 체크해서 가져가서 그것만 봐라. 자, 이런 단계를 거친다면 여러분 어떤 시험이든 간에 아주 자신감 있게 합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조언 드릴 게 있는데, 저 헌법에서는요, 이 법률의 제정 절차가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요약되어 있고 내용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를 통째로 보는 건 정말 쉽지 않겠죠. 저는 그래서 이거를 한눈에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에이포 이렇게 펴서요, 큰 틀로 쓰고 굵직굵직한 내용들, 특히 저 기출이 안 나온 것들은 거의 적지도 않았어요. 기출 나온 거 위주로만, 중요한 거 위주로만 이렇게 적었습니다. 빈칸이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법률안에 대한 그 헌법 조문을 좀 요약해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 한 장만 딱 보시면 한눈에 볼 수 있다. 자, 어떤 쟁점을 한 페이지에 놓고 한눈에 보게 되면 확실히 자신감이 생깁니다. 특히 이런 절차들은요, 한눈에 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들고 다니면서 저는 한 삼십 번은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죠. 그래서 저는 헌법 강의하거나 행정법 강의할 때 필기 필요가 없어요. 저는 준비도 안 합니다. 가서 칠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쓸 수가 있어요. 모든 쟁점이 다 있으니까. 그 힘은 바로 여기 에이포 공부법에 있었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힘내시란 말밖에 해드릴 말이 없네요. 이 수험이란 게 굉장히 외로운 싸움이거든요. 결국 시험장에 가도 이 모든 걸 감당하는 거는 나 자신뿐이고요. 그리고 하루하루 열심히 공부해도 솔직히 알아주는 거는 나 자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든 길인 거는 저도 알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 어떤 분야에 수석을 하는 사람도 시험 한 달 전에는 나만 떨어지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모든 수험이든 자격증이든 준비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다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받아들이시고요, 인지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그 공부했던 사실을 상기하면서 아, 그래도 난 이만큼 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렇게 해놨지 라는 것들을 생각하시면서요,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거는 변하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자, 성취를 하고 나면 진짜 많은 게 달라져요. 그동안 나를 봤던 친구들이라든지 부모님, 이 모든 시선들이 사실 싹 바뀌는 걸 느끼게 되고요. 나 자신도 바뀌게 됩니다. 합격 이후에 자기 전이라든지 아니면 혼자 딱 있을 때 엔돌핀이 도는 그런 기분이 확 느껴질 겁니다. 자, 그런 날을 상상하면서 오늘 하루도 충실하게 견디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이에요.